광물이 부족하다.
군주 알라라크님, 아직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승천자 하나가 라크시르로 제게 도전해왔습니다. 힘을 합쳐 놈을 짓밟아야 합니다. 그대와 그대 동맹의 사이오닉 지원이 있으면 누구도 절 막을 수 없습니다. 절 지원해 주십시오. 함께 이 반역자를 압살하는 겁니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한족 병력으로만 저를 지원하는 이유가 따로 있으신지요. 제가 이 도전에서 패배하면 놈들의 다음 목표는 바로 군주님입니다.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연구원, 아하, 이거 아주 재미있게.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최전방 배치 중.
내가 가고 싶은 곳인 거다. 내 바람대로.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통제자가 다시 날아오른다.
나를 어떻게 섬기겠니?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광물이 부족하다. 뭐냐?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이 결정에
태양용기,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하지만 우리 탐지기로부터 숨을 수는 없지.
승천의 사슬에 따라 말해라. 당장 연구가 끝났다. 군주에게 무슨 일이냐? 날 어떻게 섬기겠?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말해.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업그레이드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물론 날 어떻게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슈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 내 목숨을 군주님께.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말해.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뭐냐? 승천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내가 선두에 서겠다.
연구가 끝났다.
영광이 기다리는 곳이라.
나라면 수정탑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다.
네 청원을 말해라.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내 목숨을 군주님께.
뭐냐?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한다.
내 목숨을 군주님. 하늘은 나의 것이다.
동맹 혼자 전투에 돌입.
대규모 한 개시.
업그레이드가 완료.
하늘에서 불을 감독하겠다.
동맹 혼자 전투에 돌입. 네 청원을 말해라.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원시 생물이 곧 떠날 겁니다. 여기서 안 보이는 건 반가운 일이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그대가 처치해줬으면 합니다.
내 목숨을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강림하노라. 내 목숨을 군주님께.
내 시간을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내 네 청원을 말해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물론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혹시 여유 병력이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내가 가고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우린 곧 적을 압살할 것이다.
하늘은 나의 것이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내가 살 수 있도록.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죽음의 함대가
진천의 사슬에 따라
배신자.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내 바람 날 어떻게 섬기겠지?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뭐냐?
말해봐.
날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군주님, 칼다림에 대한 지배권을 지키시고 아직은 지도자가 바뀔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